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정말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왜 사람들의 삶이 이렇게 다 다를까? 예, 누구는 좀 편안해 보이고, 누구는 고단하고, 그리고 또 죽음 너머엔 뭐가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요.
네, 정말 깊은 질문이죠.
오늘은 야나틸로카 스님의 업과 윤회라는 책을 통해서요. 불교적 시각에서 한번 이 문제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번 딥 다이브의 미션은 이겁니다. 업, 그리고 윤회. 이게 그냥 뭐 운명론이나 영혼이 막 여행하는 그런 거랑은 어떻게 다른 건지, 그리고 지금, 바로 지금 우리의 행동이 어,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핵심을 좀 명확히 이해해 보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불교의 그 핵심 사상 중 하나인 무아, 그러니까 고정된 나라는 실체가 없다는 관점에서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음, 영혼 같은 게 없다면 대체 뭐가 다음 생으로 영향을 준다는 건지 그게 궁금하잖아요.
네네, 바로 그거죠.
바로 그 업이라는 행위의 힘, 그 메커니즘이 이 책에서 아주 흥미롭게 설명되는 부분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왜 어떤 사람은 부유하고 건강하게 태어나고 또 다른 사람은 좀 어렵고 병약하게 태어나고, 이게 정말 그냥 우연일까요?
이 책에서는 아주 단호하게 음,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과거생에서 지은 의도적인 행위, 바로 그 업의 결과라는 거죠.
아, 의도적인 행위요.
네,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업, 즉 까르마나 깜마라고 하는 게요. 흔히 생각하듯 이미 정해진 운명이나 아니면 행동의 결과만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업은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의도, 세테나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의도를 가지고 하는 행위, 몸으로든 말로든 생각으로든 그게 바로 업이라는 거죠.
아, 의도 자체가 업이다.
네, 좋은 의도를 가진 씨앗에서 좋은 나무가 자라듯이 선한 의도의 행위가 좋은 결과를, 반대로 나쁜 의도의 행위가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인과법칙인 셈입니다.
그럼 그 의도라는 게 어떤 힘을 갖는다는 거군요. 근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혼 같은 게 다음 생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면 그 의도의 힘은 대체 어떻게 다음 생까지 이어지는 걸까요? 이 부분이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여기서 이제 영혼의 이동 같은 개념이 아니라는 게 확실해지죠. 책에서는 어떤 실체가 옮겨가는 게 아니라 과정 자체가 이어진다고 설명해요.
죽음의 순간에요. 그 마지막 의식이 그 생애 동안 쌓아온 업의 에너지, 그 의도의 힘을 응축해서 방출한다고 봐요. 이걸 업력이라고 부릅니다.
업력.
네, 뭐랄까 마지막 순간에 그 사람의 정신적인 에너지 패턴? 뭐 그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특정한 업력이 새로운 생명이 시작될 때, 그러니까 수태 과정에서 조건이 맞는 부모와 연결되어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부모는 육체적인 재료만 제공할 뿐이고요.
아, 그래서 책에 나온 그 등잔불 비유가 확 와닿네요.
네, 네, 그거죠.
첫 번째 등잔불에서 두 번째 등으로 불을 옮길 때 불꽃 자체가 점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에너지가 전달되어서 새로운 불꽃을 일으키는 것처럼. 아, 그럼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 지금의 나라는 존재는 어떤 고정된 알맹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강물처럼 계속 흘러가는 그런 의식의 흐름 같은 건가요?
어우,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그 흐름을 책에서는 바왕가 소타라고 불러요. 잠재의식적 생명의 흐름 정도로 번역될 수 있겠네요. 우리의 모든 경험, 생각, 인상, 의도 이런 것들이 이 흐름 속에 계속 쌓이고 영향을 주고받는 거죠. 마치 강물처럼요. 끊임없이 변하면서도 계속 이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정된 나는 없지만 이 인과적인 흐름을 통해서 과거 행위의 영향이 현재로 또 미래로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책임의 근거가 여기에 있는 거고요.
와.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아이고, 내 업보야 하면서 약간 운명처럼 받아들이는 태도는 불교적인 관점에서는 어, 완전히 잘못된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업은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의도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새로운 의도를 통해서 미래를 만들어갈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건 숙명론이 아니라 뭐랄까 철저한 자기 책임의 원리인 셈이죠.
자기 책임.
네. 그리고 이 책임은 굉장히 개인적인 겁니다. 책에서도 지적하고 있는데 간혹 뭐 집단의 업이라거나 국가의 업 같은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건 사실 본래 불교적인 업의 의미에서는 좀 벗어난 오해라고 봐야 합니다. 업은 기본적으로 개개인의 의도와 행위에 대한 거니까요.
알겠습니다. 결국 현재 나의 선택과 행동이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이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은 업과 윤회의 흐름에서 벗어날 방법도 있을까요? 고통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그런 길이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교 수행의 궁극적인 목표인 열반, 니르바나, 즉 모든 고통의 소멸이죠. 그 방법은 모든 괴로움의 뿌리가 되는 세 가지 독, 즉 탐욕, 욕심, 증오, 성냄, 그리고 근본적인 무지, 어리석음, 이 삼독을 완전히 없애는 데 있습니다.
탐욕, 증오, 무지.
네, 특히 여기서 핵심 열쇠는 바로 그 무지를 깨는 것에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무아, 즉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본래 없다는 것을 통찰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고 무상, 그 어떤 것에서도 영원한 만족은 얻을 수 없고 고, 결국 나라고 집착하는 이것조차도 여러 조건이 모여 잠시 형성된 것일 뿐 영원 불변하는 실체는 없다, 무아라는 것을 깊이, 아주 깊이 깨닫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이 존재 자체에 대한 집착이나 갈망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바로 그 갈망이 새로운 업을 만들고 윤회를 계속하게 하는 근본적인 연료거든요.
와. 그 말씀은 나라는 게 본래 없다는 사실을 정말로 깨닫는 것 자체가 윤회의 고리를 끊어내는 힘이 된다는 거군요. 이게 그냥 철학적인 이해를 넘어서는 굉장히 실질적인 해방의 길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통찰을 통해서 갈망이라는 연료가 다 타버리면 더 이상 윤회를 일으키는 새로운 업을 짓지 않게 되고요. 그렇게 모든 조건들이 소멸되면서 완전한 평화, 즉 고통의 소멸인 열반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이 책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오늘 딥 다이브를 통해서 불교에서 말하는 업과 윤회라는 게 무슨 영혼이 신비롭게 여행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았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의도와 행동이 시간을 넘어서 공간을 넘어서 어떻게 계속 영향을 주고받는지에 대한 굉장히 정교한 인과법칙 이야기였네요.
네, 그렇죠.
지금의 나는 과거 내 의도와 행동의 결과이고 동시에 미래의 나를 만드는 원인이 된다는 거. 아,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핵심은 그거죠. 고정된 자아라는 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위와 그 결과의 인과적 책임은 분명히 이어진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